찬송가 반주법을 강의하는 김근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찬송가 삼백오 장 나같은 죄인 살리신을 해보겠습니다. G키 곡이고요. 사장조 곡이에요. 어, 솔이 도죠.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. 그래서 시합이 하나 붙었어요. 이 음계 가지고 이제 해보는 건데요. 음계는 이렇게 음을 차례대로 올라가는 걸 음계라 그래요. 영어로는 스케일이라 그래요. S C A L E 이렇게 말하고요. 어, 사분의 삼 박자 곡이라 어, 아르페지오로 할 수 있어요. G 코드는 아시죠? G 코드. 솔시레도 되고 시레 솔도 되고 레솔시도 돼요. 솔시레가 G 코드입니다. 솔에서 하나, 둘, 세 개 띄고 삼음. 솔이 이름이죠. 시가 삼음이고 두 개 띄고 삼음에서 두 개 띄고 오음. G 코드입니다. 솔시레 이렇게도 치고요. 이렇게 이 솔이 위로 올라왔어요. 이렇게도 G 코드고요. 그 다음에 이 시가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. 이렇게 세 개가 다 G 코드예요. 네, 우리는 멜로디 따라서 이제 시레 솔로 해볼 겁니다. 첫 음은 그냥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 디 세븐 코드예요. 디 세븐은 D 코드죠. 이름에서 세 개 띄고 삼음, 두 개 띄고 오음. 네, 세븐은 이름을 오음 내린다고 했습니다. 얘가 반음이고 얘가 온음이에요. 그래서 도, 파시압, 라가 디 세븐 코드입니다. 그러면 G, 그 다음에 디 세븐, E 마이너 코드. E 마이너 코드는 뭐죠? 미, 솔, 시. 이름에서 두 개 띄고 그 다음에 삼음에서 오음 칠 때는 세 개 띄고. 그러니까 장조랑 반대예요. 장조는 이름에서 음 세 개 띄고 그 다음에 두 개 띄고 오음인데 얘는 E 코드죠. E 마이너 코드는 이름에서 두 개 띄고 삼음에선 세 개 띄고. 그러니까 삼음이 세 번째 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이렇게 E 마이너 코드인데 이 시를 이 밑쪽으로 내려왔어요.
이것도 E 마이너 코드예요. 그러면 G, 그 다음에 디 세븐, E 마이너 코드, C 코드는 아시고요. 다음에, 다음에 G 코드, 그 다음에 D 코드. 디 세븐은 이렇게죠. 근데 D는 이렇게. 그 다음에 G 코드. 다시 G 코드인데 멜로디가 레예요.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어요. 그 다음에 또 G 코드인데 멜로디가 여기가 됐으니까 C 레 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레가 멜로디이기 때문에 두 개만 치셔도 돼요. 그 다음에 E 마이너, G, 디 세븐, G. 다시요. 디 세븐, G 올라가요. 멜로디가 여기 있으니까 하나, 둘, C 코드 두 개만 쳐도 돼요. 이렇게 여기 두 개만 E 마이너. 자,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아, 앞 시간에 다 설명을 해드렸지만 한 번 더 한다면 왼손은 일오팔 반주예요. 일음, 오음. 그러니까 솔에서 다섯 번째 음이라 오음이라 그래요. 그 다음에 솔에서 이 솔에서 여기까지가 여덟 번째예요. 그래서 일오팔, 일오팔, 일오팔 하고 그 다음에 디 세븐 한 박자니까 그냥 하나 누르고 그 다음에 E 마이너니까 일오팔, 그 다음에 C는 그냥 하나 누르고 다시 일오팔, 또 일오팔, 일오팔, 그 다음에 일오팔, 구십. 아, 이거는 그냥 이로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열 번째, 그래서 일오팔, 구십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일오팔, 일오팔. 요건 sus four예요. G코드에서 끝날 때는 sus four라는 음을 쳐줘요. sus four는 네 번째 음을 말해요. 그러니까 이 코드가 G코드잖아요. 물론 자리 바꿈을 했지만, 그러니까 이 솔에서 G코드니까 솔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째. 시레 솔 안 누르고 도레 솔. 아, 요럴 때는 이렇게 겹치기 때문에 세 번째 음을 안 눌러요. 네 번째 하고 사, 오, 삼 이렇게 해결을 해주는 서 끝나는 것이 좋습니다. 연습 많이 해보세요.